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예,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에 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이제 들려지는 것이 이게 내 마음대로 안 되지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 말씀으로 들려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이제 들려져 가지고 우리에게 이제 편집된다. 편집. 편집이 뭐예요? 편집이 우리에게 잘 이게 말, 편집이라고 하는 건 정리가 되는 걸 말해요. 정리. 하나님 말씀을 들어내 너무 헷갈린다. 정리가 안 된다. 그러면 골치 아프죠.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말씀이 우리에게 정리되느냐? 복음의 말씀으로 쫙 정리가 돼야 돼요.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복음의 눈으로 봐야 돼요. 성경은 그리스도를 설명하는 거거든요. 성경은 많은 사람, 인물이 이제 사건이 나오지만은 그 핵심은 그리스도예요. 그리고 예수 믿고 구원받도록 하는 것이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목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 우리에게 편집된다고 하는 것은 말씀, 복음의 말씀으로 이제 편집이 되는 것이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이제 마태복음 칠 장의 말씀이 나오는데 이제 산상보훈 가운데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이제 기도 제목이 중요해요. 기도 제목. 기도 제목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야 어, 바른 응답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자녀는 이제 할 일이 예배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이 기도가 뭐예요? 하나님께 이제 구하는 건데, 구원받은 우리가 뭘 잘해야 되느냐? 기도를 잘해야 돼. 구원받은 많은 사람들에게 뭘 가르쳐줘야 돼? 기도를 가르쳐줘야 돼요. 그래서 사람들은 막 아쉬우면요, 사람 쫓아다니잖아요. 도와달라 하고. 그래서 뭐 사람이 도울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러나 사람이 못 돕는 게 있습니다. 사람이 못 돕는 게 있어요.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게 있고 못 해주는 게 있어요. 돈은 줄 수 있습니다. 재산도 줄 수 있죠. 돈이나 재산이 같은 거지만. 그런데 구원은 못 줘. 그리고 재앙은 못 막아줘. 평생을 보장을 못 해줘. 그러니까 다윗은 그걸 깨달은 거예요. 요셉도 부모가 그를 못 지켜줬어. 근데 하나님이 그를 지켜줬거든요. 어떻게 모세가 요셉이 응답받을 수 있었느냐? 구원받은 것이고 구원받은 요셉이 응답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응답을 받았어요? 기도 제목이 바른 거예요. 기도 제목이 발랐다니까. 그래서 요셉은 진짜 언약 바로 깨닫고 언약 기도를 한 거예요. 언약 기도. 그러니까 막 문제가 오는데 그 문제에 빠지지 않고 언약 기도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꿈을 주시죠. 비전을 주시잖아요. 비전을 딱 붙잡고 그게 나의 꿈이 되고 그러고 계속 기도한 거예요. 그 문제가 오면 올수록 더 세게 기도한 거예요. 언약 기도를 한 거예요. 문제를 위해서 기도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빨리 여기서 노예에서 해방되게 해주세요. 감옥에서 나게 아닙니다. 우리는 그런 식으로 기도하거든요. 그게 틀린 기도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엄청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기도 제목이 이제 우리 종교인들과의 기도 제목이 같으면 안 돼. 대부분 성도들이 백 퍼센트가 다 거짓이야. 잘못 기도하고 있어. 소원 성취, 예? 문제 해결. 죽었다 깨어나도 응답 못 받습니다. 그래서 응답을 못 받는 거예요. 잘 모르더라고요, 사람들이. 그래서 우리는 종교가 아니에요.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고 우리 기독교는 복음이기 때문에 예, 기도 제목이 발라야 된다. 그래서 에, 기도 제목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지. 기도 제목이 중요한 기도 제목. 그렇지 않으면 절대로 응답 못 받아. 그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 이루주옵소서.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줘. 일용할 양식. 그로 족한 거예요, 사실. 예? 일용할 <laughs> 양식으로 족한 거지. 많이 싸와야, 싸나봐야 골치 아파, 골치 아파. 재산이 필요 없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해 준 것처럼 우리 죄를 사해 주옵시고. 응? 또 뭐예요? 하도 안 해가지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 이루어지다. 했지, 아까. 기도, 저, 저, 주기도문도 잊어버려서 까먹었어. 하도 안 해가지고.
그러니까 그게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땅에서도 우리에게 나라가 임하옵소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기독교 덕목은요, 가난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목사가 되면 가난하다. 목사님은 고물신장 신고 다녀야 된다. 예수, 목, 목사님은 양복도 한, 목사님은 티코 타고 다녀야 된다. 그게 기독교 덕목이요. 그거 어디 기독교 성경에 그런 게 나와. 시큰 고생하고 그저 핍박이 당하고, 응? 막 질질 짜고. 뭐 때문에 실이 질질 짭니까? 물론 우리가 이제 그럴 때도 있습니다만은 그게 아니에요. 우리 기독교는 그게 덕목이 아니에요. 그게 잘못된 거예요. 고행하는 거, 손해보는 거, 응? 누가 오른 뺨을 떼면 왼 뺨도 들이대고 다 양보하고 손해보고 질질이 고생하고. 성경에 어디 그런 게 나와. 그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복음을 깨닫고 난 다음에 우리가 잘못 오해한 부분들이 너무너무 많았다. 틀린 게 너무너무 많았다. 그러니까 틀린 거예요, 틀린 거. 그러니까 일본에 가니까요, 그렇게 부유한 나라에 목사님은 백 퍼센트 다 그지같이 살아. 교회 와가지고 그렇게 부유한 사람들이 헌금을 안 해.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평신도들은요, 여러분 진짜 하나님 축복받아가지고 마음껏 헌금하고, 헌금을 해야 그게 여러분 마음이 헌금 있는 곳에 내 여러분 마음이 가는 거예요. 성경에 보세요. 보물을 하늘에, 하늘에 쌓, 쌓아둬라. 그래 좀이 안 먹는다는 거예요. 이 땅에 쌓아놓으면 좀 먹어. 사기당이야. 그 시큰 사기당하는 건 괜찮은데 교회 와서 헌금한 게 그렇게 아까워. 여러분 실수 아무리 쌓아놔도 오늘 하나님이 딱 불러가시면 끝나는 거. 한번 탁 치면 그게 누구께 되겠어요? 그게 그렇게 어리석더라고 인간이. 헌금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이런 얘기를 자신 있게 할 수 있습니다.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가난할 수도 있지요. 부유할 수도 있지요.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요, 그래도 가난해도 부유해도 병들어도 안 병들어도 성공해도 안 성공해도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물론 우리가 화목하게 오손도손, 우리는 화목해야 되고 양보해야 되고 서로가 부부가 화목해야 된다. 여러분, 부부가 복음 없이 화목한 건요, 그건 축복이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남편이 막 속삭거려, 아내가 속삭속삭하면서 우리 십일조 내지 말어. 이건 저주요. 아나니아 삽비라가 한 놈이라도 살아있으면 그 저주를 안 받았지. 그거 틀린 거예요, 틀린 거. 복음 안에 있는 건 싸워도 괜찮아. 복음 바깥에 있으면 아무리 화목해도 그건 저주요. 그렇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그렇잖아요. 맞는 거지. 감기 걸렸다. 어떻게 하면 돼요? 약 먹으면 되지. 감기 걸린 거 기도할 것도 없어요. 밥을 먹어야 되는, 어떻게 먹느냐. 그걸 때문에 기도야. 그건 아무 때나 내 마음대로 먹으면 되는 거지. 그건 기도할 것도 아니요. 그런 건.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핵심을 놓치고 가장 중요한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전도 선교, 여기에 가장 중요한 가치를 잊어버리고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논쟁하는 거예요. 논쟁하는 거예요. 피아노 어디다 놓느냐? 아무 때나 놓으면 되지. 그거 가지고 싸워. 예? 그거 우리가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 이 성경의 핵심은요, 오직 그리스도예요. 하나님 나라예요. 오직 성령 충만, 이거 누리는 거예요. 이게 다예요. 그래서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으로 각인되고 뿌리 내리고 체질화되는 거예요. 그게 핵심이 핵심. 이 속에 모든 게 다 있어요. 그래서 좁은 문은요, 고생문, 고통의 문, 양보, 편의주의, 이게 아니에요. 즉흥주의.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린 대로 좁은 문, 고생의 문, 이제 예수 믿으면 고생의 문 열렸다. 내가 목사 되는데 이제부터, 이제는 내가 중직자 되는데 이때부터는 고통의 문이 열렸다. 이제 다 양보해야 된다. 응? 이제는 죽었다. 어디 성경에 그런 게 나와요? 내가 나를 따라오너라. 우리 목사 안수 때 나를 따라온다. 내가 너희로 살아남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응? 그러니까 내 짐은 쉽고 가볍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직책은요, 내가 지는 게 아니에요. 같이 지는 거예요. 같이, 주님이 같이 지기 때문에 그 주님이 다 하시는 거지. 내가 지고서 생고생? 내가 목사 돼가지고 내가 다 지고 생고생? 그거 아니에요. 그거 틀린 거예요. 그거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요, 이 시대 풍조, 시대의 풍조가 뭡니까? 시대 풍조는요, 쾌락주의, 쾌락주의. 얼마만큼 우리 인간이 쾌락을 추구하느냐, 쾌락, 인간의 본능을 계속 추구하면서, 예? 얼마만큼 인간이 이제 본능을, 인간의 그 성욕을 추구하기 위하여 인간이 짐승만도 못한 그런 행위 보따리를 하고, 응? 오직 먹는 거. 이게 너무 먹는 게 문제지. 쥐는 쌀통에 갖다 놔도 배 터지게 안 먹지, 안 먹어요. 쥐, 쥐 새끼도. 짐승은요, 그 막 억지로 안 먹습니다. 지 양만 먹지. 쾌락. 그 다음, 즉흥주, 즉흥적으로. 즉흥주의. 기분 내키는 대로. 그러니까 기분 내키는 대로 막 기마이요, 기마이. 기분 딱 잡히면 막 기마이 쓰잖아요. 물질 만능. 배금주의. 그러니까 돈이면, <laughs> 돈이면 못하는 게 없거든요. 돈이면요, 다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물질 만능주의에 빠져가지고 돈에 환장을 하는 거, 환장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길이 이렇게 살아가는 멸망으로 가는 길이라는 거예요. 멸망으로 가는 길이다. 그래서 사람들이요, 덩달아 거기에 휩쓸려서 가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그 길은 넓어. 그래 가는 자들이 많아. 다 그리로 가. 다 쾌락주의로 휩쓸리고 물질 만능으로 가고 편의주의로 가고 편한, 편의주의. 편한 대로, 즉흥적으로, 기분 내키는 대로 그리로 막 갑니다. 가는 자가 많아. 그런데 필경, 그 길은 사망의 길이야. 멸망의 길이야. 그러면 바른 길, 길은 어떤 길이냐?
여러분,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이에요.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 십사 절에 나옵니다. 그런데 이 생명으로 가는 길은 좁아. 좁다. 좁다는 얘기는 좁아가지고 가기가 힘들다는 얘기가 아니고 안 간다는 거예요. 협착하다. 협착. 그러니까 찾는 이가 적어. 찾는 이가 적다. 많지 않다. 그래서 구약시대에 흐름이 있어요. 흐름. 흐름이 있는데 그 저주의 흐름이 있고 흑암의 흐름이 있고 그 생명의 흐름이 있어요. 생명의 흐름이 있는데 여러분, 구약의 흐름은요, 구약시대 흐름은 메시아예요. 메시아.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그 언약의 계보를 따라간 사람. 성경에 나오죠. 아벨, 그리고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쭉 그 언약의 계보를 따라간 사람은요, 많지 않습니다. 아주 적어요. 소수예요. 극소수예요. 오늘날도 똑같습니다. 찾는 이가 적다 그랬지요. 그래서 구약 시대는 이제 오실 메시아예요. 그리고 가나안입니다. 가나안. 왜 가나안이에요? 메시아 오실 땅이요. 젖과 꿀이 흐른다고 하는 것은 그건 메시아가 오셔가지고 결국에는 모든 것을 회복한다는 얘기예요. 신약시대입니다. 신약시대는 오신 메시아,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오셔서 다 이루었어요. 그리스도로 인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오신 거예요. 왕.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오셔서 사단의 나라를 박살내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나라의 이 권위를 가지고 흑암 나라의 세력을 깨뜨리고 거기에 빠져있는 사람들을 건져내는 거예요. 이거 내 힘으로 안 되기 때문에 오직 성령 충만이에요.
사도행전 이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 권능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 사. 그러니까 아버지의 임하실 성령을 받기 전에는 가지 말라는 거예요. 왜? 안 된다는 거예요. 내 힘으로 안 된다는 거예요. 내 능력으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 아버지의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려라. 몇 날이 못 되어 성령으로 충만을 받게 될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우리는 이제 말씀. 그래서 구약도 말씀이고 신약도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구약 시대의 말씀은 오실 메시아가 핵심이에요. 그 언약 따라간 사람들이 주인공이에요. 신약 시대는 오실 메시아, 예수님이 오셔서 모든 문제 다 이루셨다 그랬잖아요. 다 이루신 거예요. 구원을 이루신 거예요. 그래서 구원받은 우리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그 주권 속에 있는 거예요. 그의 절대 주권. 하나님의 그 절대 주권 속에서 이제 우리는 그 하늘나라의 보호를 받는 거예요. 보호. 보호 속에 있는 거예요. 구원받은 우리는 내 능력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성령 충만 받을 수 있는 특권이 있어요. 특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올바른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할 때 응답은 성령 충만이 응답이에요. 성령 충만. 이게 응답이라고 말이에요. 성령이 임해야 돼. 그러면 권능을 받아. 능력을 받아. 그 능력을 가지고 우리는요, 서밋이 되는 거예요. 능력 못 받고 부자 됐다. 그 저주예요. 성령 못 받고 성공했다. 축복 아니에요. 성령 못 받고 대통령 됐다. 저주입니다. 저주예요. 성령 못 받고 이 땅에서 갑부됐다. 저주예요. 저주. 축복 아니에요. 절대로 여러분 축복 아니에요. 보세요. 다 망합니다. 백 퍼센트 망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등. 내 길의 빛이요, 빛. 그래서 말씀을 따라가면 웅덩이에 빠져. 실수해. 망해. 말씀을 따라가야 돼. 그래서 강단 말씀이 중요한 거예요. 말씀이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나와요. 말씀을 따라가야 돼. 강단 말씀이 우리 지난 주간에 요셉을 위하여 하나님이 모든 걸 다 복 주셨거든요. 그 여러분 한 사람 때문에 하나님은요, 여러분과 관계된 모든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왜 하나님 요셉과 함께 하셔요? 언약의 사람이에요. 언약이 뭐예요? 복음이에요, 복음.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응? 그럼 실수해도 괜찮아. 넘어져도 괜찮아. 싸워도 괜찮아.
절대로 문제 아니야. 그래서 예수님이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을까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복음 정신을 가져야 돼요. 복음 정신. 복음 정신이 뭐냐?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비판하지 말라. 그러니까 왜 비판하지 말아야 돼요? 우리는 남 판단할 자격이 없어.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이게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을 하지 말아라. 거의 대부분 율법의 눈으로 가지고 비판하는 거예요. 이게 복음의 눈으로 보면, 그러니까 왜 그래요? 율법의 눈이야. 복음의 눈으로 보면 불쌍해. 여러분, 율법의 눈을 가지고 비판한다. 절대로 못 살립니다. 죽었다 깨어나도 못 살려. 내가 거기 걸려. 근데 복음의 눈으로 보면 불쌍히 여겨져. 기도가 되어져. 그래서 율법의 눈을 가지고 비판하면요, 절대로 사람 못 살립니다. 절대로 사람을 못 살려. 내 눈 속에 들보를 보라. 들보. 내 눈 속에 들보는 못 보면서 남의 눈에 티나 보고 막 그러거든요. 사실 우리는 일만 달란트 빚진 사람인데 나에게 사실 한 달란트 빚진 사람 그거 가지고서 우리는 진짜 용서받을 수 없는 원죄 사함 받았는데 그건 생각 안 하고 나한테 조금 서운한 소리 하면 그거 가지고서 이를 갈고 못 견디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거룩한 것과 진주. 여러분, 거룩한 것과 이제 진주를 소중히 여겨라. 그래, 그게 뭐예요? 거룩한 것과 속된 것. 진주. 진주가 뭐예요? 진주는요, 제자예요, 제자. 숨겨진 제자입니다. 여러분, 라합이 제자예요. 막달라 마리아가 제자예요. 창녀잖아요. 기생이잖아요. 그런데 진주야. 우리는요, 뭐 인격을 보고 그 사람 뭐 착하고 진실하고 행위 바르고 이런 사람이 들어오면요, 아이고 훌륭한 사람 왔다. 아닙니다. 하나님의 관심은요, 제자의 제자.
복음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 복음을 알고 복음 전하기 위해서 모든 걸 진짜 포기할 수 있는 사람. 그래서 여러분이 제자인 줄 믿습니다. 저 제자가 소중한 거예요. 제자가. 그래서 제자를 만나야 돼. 현장에서 주원 주시로 작정된 자, 갈급한 자, 충성된 자, 사명자 있거든요. 그걸 만나야 돼. 그 사람에게 복음 주고 그 사람을 통해서 시스템 깔고 거기서 계속 말씀 운동해야 돼. 하나님은요, 거기에 모든 관심을 집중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다 틀리게 알고 있다니까. 이해, 양보. 그 왜 우리가 이해해요? 복음을 이해가 되는 거예요. 불쌍히 여기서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 이해 반대는 뭐 오해거든요. 오해. 예? 그리고 섬김. 왜 섬겨요? 복음 때문에. 그 사람 살려야 되기 때문에. 예수님은요, 제자들 발까지 씻었잖아요. 근데 이게 덕목은 아니야. 복음 때문에 우리가 양보하고 복음 때문에 섬기고 복음 때문에 때로 우리는 이 후퇴하는 거지. 다른 게 아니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요, 관점이에요. 관점. 복음의 관점으로 모든 사람을 봐야 돼. 모든 사건을 봐야 돼. 복음의 관점으로 코로나를 봐야 돼. 복음의 관점으로 지금 전 세계에 들이닥치는 재앙을 봐야 돼. 그래서 왜 그래요? 일본이 저주받아서 그래요? 왜 중국이 계속 재앙이 덮쳐요? 깨닫고 복음 받으라고. 깨달으라는 거예요. 깨달으라는 거예요. 이 코로나가 아이고 죽겠네. 깨달으라는 거예요. 우리 힘으로 안 된다는 거예요. 복음의 관점. 그러면 결론은 기도 응답을 확인하는 거. 확인. 뭐가 응답이에요? 구하라, 찾으라, 두드려라. 그러면요, 하나님은요, 가장 좋은 것으로 주셔요. 가장 좋은 게 뭐예요? 성령이에요. 성령. 성령 받고 성공해야 돼. 성, 성령 받고 부자 돼야 돼. 아까 말씀드렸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응답을 꼭 확신하시면 해요. 그러면서 세 번째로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삼 절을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는 자가 이같이 이르노라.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그 비밀한 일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그랬거든요. 그 쭉 나온 거 보죠. 네 죄 사하고 너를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고 모든 걸 내가 치유할 것이다. 회복할 것이다. 그게 여러분 응답이에요. 내가 알지 못하는 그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복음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성령 충만이에요. 이게 응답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고생의 문이 아니에요. 고통의 문이 아니에요. 가난의 문이 아니에요. 이건요, 생명의 길이요, 형통의 길이요, 살리는 길이요, 응답받는 길이요, 형통한 길이에요. 여러분은 이미 이 길로, 이 문으로 들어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올바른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응답받는 시간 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받았습니다. 생명의 길, 살리는 길, 치유의 길, 영생의 길, 나도 복받고 나와 관계된 모든 사람들이 사는 길이 생명의 길이요 복음의 길임을, 전도자의 길임을 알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오늘 성령 충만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